아, 가정의 달 다 지나가고 있는데 이제 어버이날 다 챙겼고 남은 게 스승의 날. 아, 선물 뭐 드리지? 이번 지출이 너무 큰데 이번 달. 아, 선물도 비싸고. 근데 보니까 이 정도면은 내가 직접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요런 거 딱 만들어서 드리면 좋아하시겠지?
5월입니다. 저처럼 어떤 선물을 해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뭐니 뭐니 해도 받는 사람을 생각하면 꽃 선물이 제격입니다. 저랑 같이 꽃 선물하러 가실래요?
꽃 선물을 만들려면 꽃에 대해 일단 알아야 할 텐데 이 분화를 재배하는 농장이라면 뭔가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이 농장에 꽃이 진짜 진짜 많네요.
그렇죠. 예.
오늘 제가 사실 카네이션 꽃을 선물을 직접 만들고 싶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꽃을 이제 뭐 골라야 하고 하는데 어떤 카네이션이 일단 예쁘고 좋은 카네이션인가요?
자기의 취향이 다 틀려요. 아, 그래서 대체적으로 지금 빨간 게 카네이션 색상이지만은 또는 뭐 조금 향기가 나는 뭐 향 카네이션이라든지 이런 종류도 있거든요.
네. 오. 그럼 이 계절의 여왕인 5월에 대표님께서 개인적으로 가장 좀 애착이 가는, 좋아하는 꽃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겨울에도 꽃 피고 계속 꽃을 피우는 게 제라늄이거든요. 그럼 한번 보러 가실까요?
있어요, 여기?
예, 예, 예. 들어오십시오.
가자, 가자.
사계절 내내 꽃을 생산하는 이 농장에서는 카네이션은 물론이고 제라늄, 후쿠시아, 달리아 등등 웬만한 꽃은 다 재배하고 있더라고요. 꽃 앞에서 사진을 안 찍을 수가 없겠죠. 꽃과 함께 인생샷 건져봅니다.
이야, 오늘 건졌네, 프로필 사진. 제 지금 앨범이 꽃 사진으로 가득 찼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렇게 예쁜 꽃들을 보는 것도 좋지만 제가 또 직접 만들어 봐야 하니까 만들려면 이 분화된 꽃보다는 절화된 꽃으로 만들어야 할 텐데 이 절화된 꽃들이 모여있는 곳이 또 있다고 합니다. 고르러 가보실까요?
꽃꽂이용 꽃을 사기 위해 온 꽃 도매시장.
자, 꽃에 대해서 배우고 왔으니까 이제 내가 고르기만 하면 되겠지? 오! 카네이션! 그치, 이거 있어야지 무조건. 그 다음을 좀 볼까? 뭐가 좋을까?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쁜데? 이것도 예쁜 것 같고? 근데 어울리나 이게? 아, 분명히 배우고 왔는데 막상 고르려니까 이게 또 되게 힘드네요. 이거랑 이렇게 예쁜가?
뭐 좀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신지?
저는 플로리스트 정봄비라고 합니다.
오늘 저를 도와주실 플로리스트입니다.
제가 오늘 이 카네이션으로 선물 드릴 꽃다발, 꽃꽂이 이런 거 하고 싶어서 지금 왔거든요.
네. 음. 네.
얘랑은 어떤 게 어울릴까요?
이제 핑크다 하면 약간 빨간색의 핑크 계열도 어울리고요. 그 다음에 노란 계열들도 또 화사해 보일 수 있어요.
네.
흰색 계열들은 상당히 부드럽게 표현될 수 있어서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살 때 다발로 여기 사야 된다고 들었는데 이걸 다 사면 좀 비쌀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사장님께 일단 얼마인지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좀 알고 사야지 우리도 이제.
네. <laughs>
<laughs> 사장님, 요거 한 단에 얼마예요?
네, 그거 한 단에서 12,000원입니다.
사장님, 근데 여기 생각보다 조금 가격대가 좀
네. 원래 잘 안 들어가요. 네, 사가죠?
착하거든요. 왜 이렇게 착한 거예요?
네, 너무 저희가 이틀에 한 번씩 이제 계속 물건이 들어오기 때문에 싱싱하고 물건을 단으로 파는 대신에 또 이렇게 싸요.
선생님 좀 마음껏 좀 골라볼까요, 저희가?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전남 동부권에는 서울 양재 꽃시장처럼 큰 도매시장은 없지만 이곳에 오면 그나마 많은 종류의 꽃을 직접 보고 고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꽃 중에서도 특상품만 가져온다고 하니까 어떤 꽃을 골라도 다 좋을 것 같더라고요.
자, 선생님, 이제 저희가 장봐온 꽃들이 풀어놓으니까 이렇게나 많아요.
네.
생각보다 많이 샀네요, 저희가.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이 꽃들로 이제 대망의 선물을 이제 만들어야 되거든요. 뭐부터 해볼까요?
자, 바구니 먼저 하시게 되실 건데요.
네, 네.
먼저 이 그린 소재를 활용해 가지고 사선 자르기로 하셔서 깨끗하게 하시고 꽂아주는 한 3cm 정도?
네. 그냥 막 이렇게 꽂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요.
어떠한 이런 질서와 법칙.
<laughs> 질서는 원초점 이렇게 가운데를 향해서 각도를 주면서 어느 가운데 한 점을 향해서 꽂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팁은요.
네.
카네이션인데 카네이션에 지금 몽오리가 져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돌려주시면 화형이 좀 펴져요.
오, 이거 꿀팁인데요?
네.
<laughs>
플로리스트에게 꽃바구니 만드는 팁을 듣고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요. 가운데를 향해 무심한 듯 툭툭 하다 보니까 저도 소질이 좀 있는 것 같더라니까요. 정말 예쁘지 않나요? 포인트 꽃으로 마무리하니까 꽃바구니가 더 화사해졌습니다.
자, 드디어 꽃바구니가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됐습니다.
세상에 선생님, 무슨 일이에요? 아까 분명히 바구니만 있었는데 이렇게나 멋지고 완전 풍성한 큰 꽃바구니가 완성됐거든요.
네.
그 다음에 저희가 또 만들 게 남아있죠.
네. 와인병에 귀여운 꽃꽂이를 해보겠습니다.
요즘에는 빈티지한 느낌으로 병 오브제 꽃꽂이 또한 유행이라고 해서 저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은은한 꽃들을 풍성하게 넣어서 앙증맞은 또 하나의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아쉬우니까 한 가지만 더 배워보죠.
자, 선생님, 이제 저희가 꽃다발을 만들어 볼 건데 꽃다발이 사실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려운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꽃다발이.
꽃다발 만들 때 뭐가 제일 중요한가요?
중요한 것은 기본적인 건데요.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나선형으로 잡아갑니다. 이걸 spiral이라고 하는데, 네, 이렇게 돼야 꽃이 만약에 이렇게 잡다가 하나가 이렇게 엇갈려서 잡히면 이게 불러져요, 꽃이.
Spiral. 오.
그래서 꽃양이 많아져도 꽃한테 무리가 안 되는 배열이 네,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오. Spiral.
플로리스트의 도움 없이 저 혼자 꽃다발 만들기에 도전했습니다. 어떻게 만들어도 예뻐 보였던 꽃바구니와는 달리 난이도가 너무 높았어요. 제 생각만큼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꽃을 하나씩 잡아가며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제 꽃다발 어떤가요? 만들어 놓고 보니까 꽤 그럴싸하죠?
완성!
완성! 자, 드디어 저희가 만든 꽃다발이 완성됐습니다.
네.
아니, 저희가 그 전에 알던 꽃다발은 사실 요 위에 뭔가 한 겹 포장지가 둘러싸여 있는 게 우리가 흔히 아는 꽃다발이잖아요.
네네.
근데 이렇게 약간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놔둬도 괜찮은 건가요?
네. 아, 그럼요. 요즘은 환경 문제도 있고 해가지고 자연물을 활용해서 꽃다발을 만들자라는 취지들이 좀 많이 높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오늘 직접 꽃을 배우고 또 골라보고 고른 꽃으로 저희가 이렇게 예쁜 선물을 완성해 봤는데 꽃을 직접 구매해 보셔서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만드는 이 꽃 선물도 너무너무 의미가 그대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올 가정의 달이 끝나기 전에 꽃 선물 한번 도전?
보기만 해도 마음 설레는 꽃. 세상에 많은 선물이 있지만 직접 만들어서 준비하는 것만큼 정성 가득한 선물이 있을까요? 아마 선물 받는 사람도 두 배의 기쁨을 느끼게 될 겁니다. 이번 가정의 달에는 직접 만든 꽃 선물로 마음을 전해보세요.
하루하루 시간은 지나가는데 나는 왜 이리 네가 좋아질까?